And his opponent, representing the Bloodline,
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아직도 <laughs> 목감기로 고생 중인 <laughs> 상황인데요. 오늘은 지금까지 공개된 WWE2K23 그게 이제 있는 남자 선수들 등장신 일부를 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보고 계시는 영상 로만 레인즈고요. 로만 레인즈는 지금 타이틀 2개, 그 다음에 족장의 어떤 족장을 뜻하는 저기 이제 사모아족의 족장을 뜻하는 목걸이래요. 그러니까 저게 뭐로 만들어졌냐 아무리 검색해도 나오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고가에 착용된 형태, 그 다음에 two belt를 들고 올라오는 등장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거죠. 지난번에도 사실 two belt 등장신에 관련돼서는 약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버그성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지만은 정상은 아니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아예 two belt를 아예 들고 나와요. 저쪽에 반대 이제 지금 WWE 벨트를 거꾸로 들고 있는 건 조금 거슬려요. <laughs> 참고로 모든 선수, 남성 선수하고 여성 선수의 two belt가 다 따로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드루 맥킨타이어입니다. 우리 지금 현재 이제 불상왕으로 등극했죠. 세미 제인보다 더 불상왕이 돼버렸습니다. 아쉽게도 등장신은 전작과 거의 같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지금은 검을 거의 들고 나오지 않고 있죠. 왜냐면 이제 세이머스랑 태그팀을 이제 연합 전선을 구축하면서 사실 검을 거의 들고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검을 꼽는 이 등장신은 작년 하반기쯤까지 썼던 모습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안타깝습니다. 불상왕. 기본적으로는 드루 맥킨타이어의 모델링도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 그냥 무릎 패치가 이제 좀 더 스코틀랜드, 그러니까 <laughs> 약간 이제 걔네 이제 고향 같은 느낌이 좀 더 많이 살아나는 점, 그거 빼고는 수염, 그다음에 가슴 털, 다른 부분들도 거의 똑같습니다. 드루 맥킨타이어가 이제 몸에 문신을 거의 하지 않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개성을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좀 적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런 부분들만 조금 강조가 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요렇게 추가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조금 등장신은 많이 아쉬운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캐릭터를 왜 삼치는 낭비를 하고 있을까요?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드루 맥킨타이어 등장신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번에 이제 쇼케이스의 주인공이죠. 쇼케이스 이제 얼마나 많은 경기가 담길지 모르겠지만 대략 11경기 정도가 담긴다고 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두 가지 형태로 된대요. 하나는 그 원래 엔딩, 그 다음에 하나는 if 엔딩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쉽게 얘기하면은 ECW One Night Stand에서 존 시나가 락 밴댐에게 패배하죠. 그때 에지가 들어와서 spear로 날려버려가지고 헬멧 쓰고 spear로 해가지고 엄청난 찬사를 받죠. 그 반대로 이겨버리는 존 시나 엔딩이 있어요. 그럼 그런 식으로 약간 쇼케이스가 나눠져 있는데 이 부분도 자세히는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까지는 11경기예요. 11경기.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제 예측했던 경기들이 대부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프로토타입 <laughs> 존 시나의 <laughs> 데뷔 때 그 모습까지도 여러분 편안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랜디 오턴과 이제 대립 맺는 그 쇼케이스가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랜디 오턴은 젊을 때 02년도 랜디 오턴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어쨌든 존 시나의 등장신은 굉장히 신경 쓴 티가 많이 납니다. 시리즈 전체 중에서도 정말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등장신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번에는 브론 브레이커입니다. 이번에 이제 처음 나오죠. 심지어 NXT 챔피언이었는데 선택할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지난 작품에서요. 이 알고 보면 얘도 거의 깡패죠. NXT에서 지금 타이틀을 획득한 이후 잠깐 도중에 잃어버린 걸 제외하면 현재까지는 굳건히 거의 2년 가까이를 지키고 있는 선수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썩 좋아하는 형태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일단은 제가 이제 저희 카톡방에도 남겼는데 약간 지우개처럼 생겨서 <laughs> 머리랑 캐릭터 모양이 물론 그 스캇 스타이너의 어떤 그 특징들이 조금 남아있는 어쩔 수 없잖아요. 자식이니까. <laughs> 하지만 이제 개인적으로 좀 개성이 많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경기력이나 이런 부분은 뭐 이제 NXT에서는 사실은 이제 뭐 그런 어떤 sweep을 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은 뭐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얘가 어마어마하게 대단하다는 느낌은 저는 받지는 못했어요. 어쨌든 브론 브레이커도 이번에 등장하게 됩니다. 한번 나중에 꼭 공략하겠습니다. 자, 다음 캐릭터를 한번 볼까요? 자, 비스트, 브록 레스너입니다. 사실 브록 레스너 등장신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실망스러워요. 기존에 이제 그러니까 재작년에 쓰고 있던 등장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2000년, 2021년 때 등장신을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이제 오히려 복장 부분에서 좀 많이 바뀌었죠. 조금. 그리고 이제 그 약간 이제 동네 시골 농장의 주인처럼 이렇게 입던 옷이나 모자 같은 것들이 조금 추가됐으면 당연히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이제 사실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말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냥 브록 레스너 등장신은 그냥 예전 걸 그대로 사용한 등장신입니다. 사실 좀 많이 실망스러운 부분이죠. 조금 지난해 레슬매니아나 이런 부분에서 보여줬던 어떤 멋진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냥 재탕으로 냈다는 것 자체는 사실 좋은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실망한 작품. 카메라 워크나 이런 부분 조금 바뀌었다고 해갖고 이 애니메이션 전체가 좋아졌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요. 왜 그 좋은 농장 아저씨 같은 <laughs> 그런 복장도 안 입히고 그냥 여전히 브록 레스너의 그 어떤 이종격투기 때 컨셉을 그대로 살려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당연히 복장도 조금 별로 바뀌었어야죠. 조금. 야, 실망스럽습니다. 이 부분. 자, 다음 영상입니다. 자, 바비 래슐리, 올마이티죠. 이 부분도 사실은 재탕입니다. 그대로. 약간 이 이제 자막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변경됐다고 하지만 그걸 제외하면 약해요. 그리고 바비 래슐리 모델링 부분도 조금 사실 개선이 좀 돼야 되는데 요즘에 어떤 이제 그 느낌이 좀 안 나는 느낌? 바비 래슐리는 사실은 저는 막 나올 때부터 이미 땀에 쩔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엄청나게 땀을 많이 흘리는 선수인데 그런 부분들도 좀 안 돼 있어서, 그리고 그 원래 세 번 후, 후, 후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안 합니다. <laughs> 원래 들어올 때 한 번 하고 링 위에서 한 번 하는데 왜 여기에는 악역으로 잡혀 있나 봐요. 어색해요. 올 때 한 번 해주고 위에서 한 번 해주고 해서 이렇게 조금 그 관중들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게 없이 그냥 이것도 작년 작품의 재탕입니다. 지금 현재 올마이티는 이런 등장신을 쓰진 않죠.
For nearly 2 decades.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요, 이런 부분은. 자, 이번에는 에지입니다. 에지 등장신은 똑같습니다. 다만 이제 에지가 이제 약간 머리를 깎은 약간 모습으로 좀 바뀌었죠. 그리고 근데 여전히 에지 등장신은 굉장히 실망적인 게 여전히 촐싹됩니다. 아, 저거 안 하잖아요, 요즘에. <laughs> 요새는 안 합니다. 저거 없어진 지가 언젠데, 저거는 심지어 언제적이냐면은 에지의 옛날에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2010년대 에지 등장신 선역으로 활동할 때 있었던 등장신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거는 조금 바꿔야죠. 양심이 너무 없습니다. <laughs> 그대로입니다. 요즘에 에지가 이렇게 들어오나요? 안 들어오죠. 그러니까 등장신도 조금 바꿀 때가 됐는데 에지 등장신은 거의 그대로 우려먹었습니다. 실망적인 부분이 많죠. 개인적으로는 바뀌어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너무 없어요. 네, 그래서 조금 별로입니다. 자, 에지 등장신도 봤고요. 다음은 세스 프리킨 롤린스입니다. 그나마 이번 작품에서 가장 일취월장한 등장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실망하지 않을 수 있는 등장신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역시 이 떼창 등장신은 바뀐 부분은 유일하게 지금까지 제가 본 영상 중에서는 2K23에서의 가장 좋은 부분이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워게임즈 스포도 한번 당했는데 워게임즈 굉장히 실망이에요. 저는 좋은 평가를 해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샀으니까. <laughs> 그리고 이 세스 프리킨 롤린스 등장신은 뭐 깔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 진짜 잘 표현했어요. 세스 모델링도 조금 나아지긴 했어요. 전에 얼굴은 조금 바보 같았어요. 멍청한 표정이 좀 있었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수염하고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보강하고 찰랑거리는 엘라스틴 머릿결이라고 하죠. 그 부분도 나아져서 이런 식과 함께 더해져서 충분히 볼만한 등장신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100점 만점이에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뉴데이를 만나보러 가시죠. 제비어 우즈입니다. 사실 제비어 우즈 등장신은 똑같습니다. 2K22랑 거의 똑같습니다. 초반에 약간 촐싹거리는 것도 거의 비슷하고요. 조금 나아졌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요런 스텝들, 그 다음에 약간 조금 까불락거리는 연출이 좀 더 강해졌어요. 그리고 어차피 제비어 우즈는 약간 태그팀 등장신을 좀 더 많이 봐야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사실 피니시 변경도 거의 없어서 제비어 우즈는 사실상 등장신이 바뀌지 않으면 거의 똑같다는 겁니다. 실제 머리 스타일도 똑같아요. 복장만 조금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방송, 실제 방송에서 표현되는 그 약간 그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그 약간 화면에 3D 그래픽을 얹는 입체 영상, 그러니까 증강현실이죠. 그런 AR이라고 불리는 그 영상들이 좀 추가될 줄 알았는데 안타깝게도 그런 영상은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보는 방송 등장신하고 좀 다른 거죠. 그게 빠지니까 어색해요. 자, 이번에는 또 다른 뉴데이 코피 킹스턴입니다. 참고로 빅이는 현재 나올지 안 나올지 예정은 안 돼 있지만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좀 있어요. 로스터에. 현재까지 로스터 지금 막 확인하는 도중에 보면 빅이가 없습니다. 빅이 아유 불쌍한. 한번 척추를 다친 이후로는 지금 현재 이렇게 도중에 이제 게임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잠깐 잠깐 나오는 것 같은데 뭐 나오겠죠? 빅인데. 아유, 아까워 죽겠어요. 자, 정말 좋은 스테이블인데 뉴데이를 왜 갈라가지고 빅이한테 그 포커싱을 주고 코피도 실패했고 빅이도 실패했고 아까 우울하게 끝나버리고 있는 뉴데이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이 스테이블은 계속 가져갔어야죠. 좋은 스테이블이었는데. <laughs> 참고로 브록 레스너한테는 그죠? 10초 컷 당했던 코피 킹스턴입니다. 등장신이 조금 좋아진 부분은 있어요. 저렇게 장난치는 부분 좋은데 여전히 오리지널의 어떤 느낌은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좀 더 좋아졌어야 돼요. 자, 다음입니다. 자, 코디 로즈, 아메리칸 나이트메어죠. 이게 이제 마지막인데요. 오늘 영상에 개인적으로는 뭐 조금 더 뭔가 생동감이 좀 더 없는 듯한 느낌? 물론 레슬매니아 스테이지가 있겠죠. 그 레슬매니아 스테이지에서 코디 로즈 등장신이 어떻게 표현될지를 한번 보긴 봐야 되는데, 우리에게 큰 임팩트를 준 그 느낌의 등장신과는 조금 거리가 멀어요. 뭔가 막 관중들과 호응한다는 느낌이 조금 별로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코디 폭죽. <laughs> 제가 볼 때 이 폭죽 이거에 뭐라 하죠? 한 20배는 더 틀어야지. <laughs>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등장신이 나쁘다기보다 약간 미들카터처럼 등장신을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코디 로즈가 개발하고 있을 당시 가장 핫했고, 이번에 나올 때도 거의 로얄 럼블 우승이 거의 확정돼 있는 가장 전도 유망한 선수였는데, 그 선수에 대한 등장신을 의외로 아마 또 코디 로즈가 도중에 부상을 입은 게 아마 좀 여파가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WWE2K 영상이 준비되는 대로 다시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